어, 그죠? 어, 아까 이제 조합 조편성까지 끝났죠. 이제 서술형 문제 칠십구 번부터 어, 이제 해서 어디까지 가냐면 이제 팔십이 번 토너먼트까지 어, 요렇게 어, 네 문제를 하나, 둘, 셋, 네 문제 이렇게 올리고 어, 요번 시간 요렇게 공부를 좀 하려고 해요. 음. 보면은 음, 칠십구 번 서술형 문제죠. 일부터 십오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 있는데 열다섯 장의 카드 중에서 동시에 세 장을 선택할 때 카드에 적힌 어떤 수도 연속하지 않는다. 그지? 열다섯 장 중 세 장을 선택하는데, 자, 뭐라고요? 어떤 수도 연속하지 않는다. 연속하지 않는다. 그죠? 그러니까 이제 두 개가, 세 개 중에 두 개가 연속해도 안 되고, 어, 세 개 다 연속해도 안 되고. 그러면은 벌써 얘기했지만은 두 개가 연속해도 안 되고 세 개가 연속해도 안 되고 이런 뜻이니까 바로 뭡니까? 열다섯 개 중에 세 개를 뽑는 전체 선택에서 전체 선택에서 전체 선택의 경우의 수에서 이제 뭘 빼는 겁니까? 두 개만 이웃하는 거 또는 연속하는 거. 두 개만 연속하는 거. 두 개만 연속하는 경우와 그리고 세 개 모두 연속하는 경우의 수로 빼면 됩니다. 이렇게 빼면 돼요. 그지? 자, 그러면은 일단 얘는 됐고 두 개만 연속하는 경우는 뭐 있을까요? 두 개만 연속하는 경우. 두 개만 연속하는 경우. 그죠? 뭐 예를 들어서 일, 이 이렇게 했다. 일, 이. 그러면은 어, 일, 이 이렇게 됐으면 이 두 개가 연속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삼 외에, 그죠? 삼을 하면은 세 개가 연속되니까 여기서 이제 골라질 거고, 삼 외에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해가지고 십오까지 몇 가지? 열두 가지. 그죠? 열두 가지 중에 하나만 가지고 오면 되는 겁니다. 그죠? 열두 가지 중에 하나. 그 다음에 어, 이, 삼. 이, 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일하고 사는 안 되죠. 일 하면 일, 이, 삼 이렇게 세 개가 연속되고 사가 되면 이, 삼, 사 이렇게 되니까 세 개가 연속되죠. 그건 여기서 할 거니까. 자, 그래서 뭡니까? 얘는 일하고 사가 빠졌으니까, 그죠? 일하고 사가 빠지고 이하고 삼은 들어가 있으니까 열한 개 중에 하나를 갖고 오면 되네. 그지? 열한 개 중에 하나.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삼, 사도 마찬가지죠. 삼, 사도. 하나만 더 할까? 삼, 사도 마찬가지. 이하고 오가 빠지죠. 그죠? 이, 삼, 사, 오가 빠졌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역시 십일 combination이. 그죠? 그 중에서 하나 가지고 오면 돼요. 요거 다 빼고 이, 삼, 사, 오 빼고 이제 어, 일, 육 해서 십오 요렇게까지 가지고 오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어. 그래서 쭉쭉쭉 가서 어디까지? 음, 십삼, 십사, 십삼, 십사.
십삼, 십사 하면은 뭐하고 뭐가 빠져요? 십이하고 십오가 빠지죠. 그러면 십이, 십삼, 십사, 십오가 빠졌으니까 역시 열한 개 중에 하나만 더 가지고 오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열한 개 중에 하나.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사, 십오는 어떻게 됩니까? 십삼만 빠지면 되죠. 십삼만. 십삼, 십사, 십오는 여기서 다룰 거니까. 그지? 십삼만 빠지면 되니까 십삼, 십사, 십오 세 개가 빠진 상황 열두 개 중에서 하나를 가지고 오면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는 거를 다 이제, 그죠? 계산을 해보면 십이 더하기 십일 더하기 그리고 십일 더하기 십이 이렇게 되죠. 음. 요거 몇 개냐? 요거 몇 개냐? 음. 이, 삼, 사, 오에서 십삼까지죠. 이부터 십삼까지. 이부터 십삼까지 개수 몇 개예요? 음, 이부터 십삼까지. 어, 큰 수에서 작은 수 빼서 더하기 일 하면 되잖아. 그지? 그래서 십삼에서 이 빼면은 십일이고 더하기 일 하니까 열두 개가 있습니다. 열두 개. 그래서 백십일이 열두 개 있으니까 백삼십이 더하기 이십사. 그래서 얼마입니까? 백오십육 가지. 그죠? 요렇게. 요렇게 계산하면 돼요. 그 다음에 세 개가 연속되는 경우. 세 개 모두 연속. 그럼 뭐 일, 이, 삼. 그죠? 그리고 이, 삼, 사 해가지고 어디까지 갑니까? 음. 십삼, 십사, 십오. 그죠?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 빼면 되죠. 몇 개입니까? 일, 이, 뚜루룩 십삼. 열세 가지죠. 열세 가지. 자, 그래서 전체 경우에서 십오 combination 삼. 그죠? 그래서 계산을 하면은 십오 combination 삼. 삼, 이, 일, 십오, 십사, 십삼에서 두 개만 연속되는 백오십육도 빼고, 그 다음에 세 개 모두 연속되는 십삼도 빼고, 그죠? 음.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약분해서 오, 요렇게 요렇게 약분해서 칠, 그쵸? 칠, 오, 삼십오. 삼십오에서 십삼을 곱하면 얘는, 어, 백오, 삼십오 해서 사백오십오에서 빼기, 얘 둘이 이제, 어, 부호 같으니까 더하면 백육십구를, 어, 빼면은 백육십구 빼면 얼마예요? 음, 얘는 육이고, 그러면 십사에서 육 빼면 팔이고, 그리고, 어, 삼에서 일 빼면, 어, 이렇게 이백팔십육. 그래서 이백팔십육 가지 이렇게 됩니다. 그죠? 어, 팔십 번 문제, 팔십 번 문제. 어, 팔십 번 문제가 조금 까다롭습니다. 팔십 번 문제. 음, 뭐 이 문제도 그렇게 쉽진 않았어요. 그죠? 어, 팔십 번 문제 여기다 해볼까요? 여기.
여기 보시면 영부터 구까지 정수가 각각 하나씩 적혀있는 열 장의 카드에서 서로 다른 네 장의 카드를 뽑아서 만들 수 있는 네 자리 자연수 중 왼쪽부터, 왼쪽부터 큰 수에서 작은 순으로 나열한대요. 왼쪽부터 큰 수에서 작은 순으로. 네 자리를 만들 건데 왼쪽부터, 그러니까 어, 왼쪽이니까 여기죠. 어, 네 자리니까 천백십일, 그죠? 천의 자리부터 일의 자리 순서로 이렇게 어, 나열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나열은 이미 되는 거예요. 나열은 이미 되는 거야. 그런 상황에서, 그죠? 그런 상황에서 그 십의 자리의 수의 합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십의 자리 수의 합을 구하세요. 음. 그러면은 십의 자리 수니까, 그리고 이렇게 나열돼야 되니까 A가 뭐부터 시작돼요? A가 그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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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십의 자리 여기에 들어가는 숫자가, 그죠? 뭐부터 시작돼야 돼? 이거 영 하면 돼, 안 돼? 영 하면 여기 쓸 수가, 쓸 수 있는 숫자가 없어, 그지? 왜냐하면 크기 순으로 나열된다 그랬으니까. 서로 다른 자연수라 그랬고, 그지? 서로 다른, 아, 서로 다른 숫자라 그랬고, 서로 다른 네 개를 뽑아온다 그랬으니까 영 쓰면 이게 못 쓰잖아, 그지? 일부터 쓸 수 있는, 그죠? 그래서 십의 자리가, 십의 자리가 일일 때, 십의 자리가 일일 때, 그러면은 일의 자리에 쓸 수 있는 거, 일의 자리에랑 쓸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여기는 천의 자리, 백의 자리 이렇게 묶어서 할게요. 천의 자리, 백의 자리. 보이나? 천의 자리, 백의 자리. 음. 아, 천의 자리가 잘리네요. 그죠? 천의 자리가 잘려. 음. 여기 됐을까? 첫 번째, 그죠? 일, 십의 자리가, 십의 자리가 일일 때, 그죠? 일일 때 이제 여기에 일의 자리에 쓸 수 있는 거, 일의 자리, 그리고 이렇게 하고 여기 천의 자리, 백의 자리, 천의, 천의 자리, 백의 자리. 이렇게 쓰면 보이나? 그지? 천의 자리, 백의 자리 하면 보이나? 음. 네, 보이네요. 그지? 음. 그러면은 십의 자리 일이면 여기 일의 자리 쓸 수 있는 거 영. 그죠? 영. 그죠? 한 가지가 있죠. 한 가지. 그리고 천의 자리, 백의 자리는 뭐 쓸 수 있어요? 그죠? 이부터 구까지. 이부터 구까지 몇 개예요? 이부터 구까지. 여덟 개죠. 여덟 개 중에 네, 두 개만 선택해 온 거죠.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고 아까도 얘기했습니다. 순서대로 나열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 하면 돼? 순서대로 나열된다 그랬으니까 우리는 뭐만 하면 돼? 선택만 하면 됩니다. 선택만. 그래서 여덟 개 중에 두 개만 선택하면 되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 두 번째.
뭐 계속 가죠. 이일 때는 여기 뭐 쓸 수 있어요? 여기 어 그지? 일하고 영을 쓸 수 있죠. 일하고 영. 그래서 일하고 영 쓸 수 있으니 여기 두 가지라 쓸까요? 두 가지. 여기 영이라 썼지만 한 가지죠. 한 가지. 네, 이렇게. 그리고 두 가지. 그리고 이제 여기서 쓸 수 있는 건 뭐예요? 삼부터 구까지니까 삼부터 구까지 몇 개 중에? 어, 일곱 개 중에 어, 두 개만 가지고 오면 되죠. 그지? 어, 되죠? 계속 해볼까요? 그리고 삼일 때, 사일 때, 오일 때, 육일 때 어디까지 갈 수 있어요? 음. 얘가 구가 되면 쓸 게 없죠. 팔이 되면은 아 여긴 쓰는데 이게 못 쓰죠. 그래서 칠까지 쓸 수 있네. 칠까지. 그러면 여기는 삼이면 세 가지, 사면은 네 가지. 왜 삼이면 세 가지라고? 영, 일, 이. 사면 왜 네 가지야? 영, 일, 이, 삼. 다섯 가지, 여섯 가지, 일곱 가지. 따로 얘기는 안 할게요. 그죠? 어. 그리고 이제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어, 육 combination 이, 그리고 얘는 뭡니까? 음, 얘는 어, 뭐예요? 어, 뭐예요? 어, 오 combination 이, <laughs> 그리고 얘는 뭡니까? 어, 사 combination 이, 그리고 얘는 삼 combination 이, 여기는 이 combination 이, 이렇게. 자, 이렇게 그 경우의 수를 이제 해봤어요. 자, 이제 여기서 관건입니다. 문제는 뭐라고 물었냐면 십의 자리의 합을 구하라 그래서 십의 자리의 합. 그러면 십의 자리가 일일 때는 일 곱하기 일이 몇 번 나오느냐 이 말이잖아. 일이 이렇게 나옵니다. 팔 combination 이만큼 나옵니다. 이렇게. 그죠? 조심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일 때는 몇 개가 나오느냐? 십의 자리가 이일 때. 십의 자리가 이일 때 이, 십의 자리 이인 게 몇 개 나오느냐? 그게 바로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어, 칠 combination 이만큼 나온다. 이렇게. 그리고 마찬가지 십의 자리가 삼일 때는 삼 곱하기 삼 곱하기 네, 육 combination 이 이렇게. 마찬가지로 십의 자리가 사일 때 그 사가 몇 번 나오느냐? 그렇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죠? 합이라고 했기 때문에 십의 자리가 일이면 일이 이만큼 나오는 거고, 십의 자리가 이면은 이가 이만큼 나오는 거고, 삼이면 삼이 이만큼 나오는 거고, 사는 사, 사면은 이만큼 나오는 거고, 그죠? 왜 사를 두 번 써요? 이런 얘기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십의 자리가 오면은 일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거 다섯 가지, 그리고 천의 자리, 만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거는 사 combination 이 가지. 그리고 육 곱하기 육 곱하기 그 뒤에는 뭐 설명 안 해도 되겠죠, 그죠? 칠 곱하기 칠 곱하기 이 combination 이. 자, 이제 계산만 하면 되죠. 계산하면은, 음, 계산하면은 얘는 팔, 칠, 이, 오십육을 이로 나누는 거니까 이십팔. 그죠? 아, 여기 안 지우려고 그랬는데 지워야겠다. 그지? 음.
그죠? 이십팔 더하기 그 다음에 이거 이의 제곱 곱하기 칠, 육이 사십이, 칠, 육이 사십이를 이로 나누니까 이십일 이렇게. 그죠? 음. 그 다음에 삼, 삼, 구, 구 곱하기 뭡니까? 육 combination이 육, 오, 삼십이니까 십오. 그죠? 이로 나누니까 더하기 십육. 그죠? 사의 제곱이니까 오 combination 이는 십이죠. 많이 계산해 봤으니까. 그 다음에 오, 오, 이십오. 이십오 곱하기 사 combination 이는 육이었다. 그지? 음. 그 다음에 육, 육이 삼십육. 그죠? 삼십육 곱하기 삼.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칠, 칠이 사십구. 그죠? 사십구. 아, 많다. 그지? 어, 그래서 이제 계산하면은 이십팔 더하기 얘는 팔십사 더하기 얘는 어, 백삼십오 더하기 백육십 더하기 백오십 더하기 어, 얘는 백팔이죠. 백팔 더하기 어, 사십구 이렇게. 자, 자, 봅시다, 봅시다. 자, 어떻게 계산하면 좋을까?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해서 삼백십 하나 써놓고, 그 다음에 요렇게 묶어서 요렇게 요렇게 하면은 백삼십육이고 백삼십육 하고 팔십사 하면은 이백이십이죠. 이백이십 하고 이제 남아있는 거 얘, 얘 하면 어떻게 됩니까? 얘, 얘 하면은 어, 백칠십, 백팔십사 이렇게 되죠. 백팔십사. 그래서 계산하면은 어, 얘가 이제 오백삼십이고요. 오백삼십에다가 백팔십사 더하면 칠백십사. 그죠? 칠백십사. 그죠? 칠백십사까지 맞습니다. 그죠? 이렇게. 자, 어, 이거, 네. 굉장히 쉽게 설명했습니다. 그죠? 어려운 문제였는데. 그죠? 이만큼 쉽게 설명한 거 없어요. 그지? 음. 그래서 혹시나 이렇게 설명했는데도 불구하고 잘 모르겠다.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열 번만 들어보면은 조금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아, 이런 문제. 아, 이거 이제 조심하셔야 되죠. 이게 어, 초기화입니다. 이게 학교 시험에 나올 거예요. 그죠? 학교 시험에 나올 거야. 그지? 어떤 거냐면 팔십일. 역시 굉장히 까다로운 문제입니다. 그죠? 굉장히 까다로운 문제. 다음 그림과 같이 원위에 A부터 L까지 열두 개의 점이 있습니다. 같은 간격으로 놓여 있는데 이 점 중에서 세 개의 점을 이어서 만들 수 있는 예각삼각형의 개수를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예각삼각형의 개수를 구하세요 하면은 전체 삼각형의 개수 중에서 전체 삼각형을 만들 수 있는 수, 경우의 수에서 직각 삼각형이 될 수 있는 경우의 수, 그죠? 이거와 그 다음에 뭐를 빼주면 돼요? 둔각 삼각형이 되는 경우의 수를 빼주면 되죠. 그지? 음.
자, 그래서 전체 삼각형이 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뭡니까? 열두 개 중에 세 개를 가지고 오면 되니까 십이 combination 삼. 그죠? 직각삼각형 경우 되는 경우에서 우리 많이 해봤다, 그지? 어, 한 번만 더 해볼까? 직각삼각형이 되려면, 그죠? 점이 이렇게 열두 개가 찍혀 있습니다. 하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열두 개가 찍혀 있는데 뭐를 그려라 그랬어요? 지름을 그려라. 음, 지름을 그려라. 그러면 열두 개 중에 지름을 만들 수 있는 거는, 그쵸? 음, 여섯 가지죠. 곱하기. 그 중에서 직각삼각형 되는 거, 지름으로 만들어진 삼각형은 어, 직각삼각형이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그죠? 음, 열 개. 그래서 육십 개. 그죠? 육십 개가 되네요. 육십 개. 음. 직각삼각형은 육십 개고, 그죠? 이제 둔각삼각형. 자, 요거는 한 번도 안 해봤죠. 둔각삼각형. 자, 둔각삼각형. 요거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그죠? 음. 둔각삼각형은 어떻게 만드느냐? 역시 마찬가지. 이렇게 열두 개의 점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죠? 직각삼각형에서 둔각삼각형을 만들 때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를 할 때, 그죠? 뭡니까? 빗변의 길이가, 그죠? 좀 더 더 길어지는 상황이었죠. 그지? 음. 직각삼각형보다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약간 좀 쑥 들어가면 되겠다. 그지? 그래서 이 점을 기준으로, 이 점을 기준으로 지름이 되는 이런 경계선을 만들어 놓고, 그죠? 만들어 놓고 여기에서, 여기에서, 여기에서 어떻게 됩니까? 요렇게, 요렇게 하면은, 그죠? 직각이 되는 상황에서 슥 올라갔다, 그지? 이게 슥 올라갔다, 그죠? 어떻게 됩니까? 더 이제 각이 넓어지죠, 그지? 이렇게 좁아져야 되니까 각이 더 넓어졌죠. 그러니까 여기서 살짝 넘기면 되는 겁니다. 지름을 기준으로, 지름을 기준으로. 따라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죠? 다섯 개 중에 몇 개를 가지고 오면 돼? 얘를 기준으로. 얘를 기준으로 몇 개를 가지고 오면 돼? 두 개를 가지고 옵니다. 두 개. 그게 이 지름을 기준으로 몇 군데가 있어요? 한 군데? 두 군데. 그죠? 여기서도 어떻게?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만들 수 있으니까. 그죠? 두 군데 곱하기. 그러면 이렇게 기준이 되는 점이 몇 개가 있어? 그죠? 열두 개. 그죠? 이렇게. 자, 요 기준이 되는 점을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몇 가지입니까? 어. 십이 곱하기 십 곱하기 이니까, 그죠? 이백사십 가지. 이렇게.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역시 마찬가지. 음. 어, 됐죠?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다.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다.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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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그러면 십이 combination 삼 한번 볼까요? 어, 보자. 이게, 아, 지름이 여섯 개죠? 미안해요. 여섯 개요. 어, 여섯 개. <laughs> 기준으로 잡아놓고 열두 개래. 그지? 네. 자, 그래서 계산하면 어떻게 됩니까? 십이 combination 삼은 얘부터 계산하죠. 삼, 이, 일, 십이, 십일, 십, 삼, 이, 이. 그래서 이백이십 개에서 이백이십 개가 전체 삼각형의 개수인데 거기에서 육십 도 빼고 둔각삼각형 몇 개입니까? 둔각삼각형 빼면은 역시 어, 육, 이, 십이. 그죠? 육, 이, 십이 해서 어, 육십 개죠. 그죠? 육십 개. 그죠? 이렇게 어, 십이 곱하기 어, 십이 곱하기 십 미쳤죠? 백이십이죠? 네. 그죠? 어, 그래서 백팔십을 빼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어, 이백이십에서 백팔십을 빼면은 백팔십 빼면 백사십이네. 음. 백사십이네. 잘못됐나? 어. 맞죠? 이백이십 그리고 네, 이백이십 맞아요. 그래서 백팔십 하니까 백팔십. 그래서 백팔십이니까 백사십 이렇게. 음. 그죠? 음. 네. 네. 다음 뭡니까? 이게 어, 아, 예. 사십이죠, 사십. 네. 자, 그래서 잠깐 또 어, 손님 오셔가지고 잠깐 끊었어요. 그죠? 네. 어, 팔십이 번. 음. 토너먼트. 우리 이거 알아요, 그죠? 아는데 어, 이제 뭐 쉽죠? 이 토너먼트 어, 계산하는 거. 근데 두 가지 방법으로 좀 풀어주려고 그래요. 한 가지는 그 교과서 개념대로 푸는 거고, 한 가지는 좀 빨리, 빨리 푸는 방법. 빨리 푸는 방법. 음. 팔십이 보시면은, 팔십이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드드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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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그죠? 그래서 원래 개념대로 풀면 어떻게 됩니까? 어, 분배하는 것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여덟 개 중에 네 개 곱하기 네 개 중에 네 개 해서 네 팀, 네 팀 이렇게 분류하고, 그리고 그 네 팀 중에서 두 팀, 두 팀 중에서 두 팀, 네 팀 중에서 두 팀, 두 팀 중에서 두 팀. 여기서도 마찬가지 네 팀 중에서 두 팀, 두 팀 중에서 두 팀, 요렇게 요렇게 했었죠, 그지? 그래서 계산하면 어떻게 됩니까? 계산하면 어, 사, 삼, 이, 일, 팔, 칠, 육, 오 해서 사, 이, 팔, 삼, 이, 육 해가지고 칠십 개 곱하기 얘는 일, 그리고 곱하기 얘는 육 곱하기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일, 그죠? 음. 그래서 얼마입니까? 그래서 어, 얘 육이니까 육 곱하기 어, 육, 삼십육, 삼십육 곱하기 칠십 하면은 아, 칠십 맞죠? 칠십, 칠십 곱하기 어, 삼십육, 맞나? 사, 삼, 이, 팔 combination 사, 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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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에서. 그죠? 음. 그런 상황에서 이제 어 뭐였습니까? 얘들 둘이 같으니까, 그죠? 어 요렇게 한번, 그죠? 음. 또 얘들 둘이 같으니까, 그죠? 요렇게 한번, 그죠? 그리고 요렇게 한번, 여기도 똑같이 여기 이렇게 쓸까요? 이렇게, 음. 이렇게. 그래서 곱하기 이분의 일을 세 번 곱하니까 얼마입니까? 어, 팔분의 일 이렇게. 자, 그래서 계산하면은 팔, 사, 이, 팔, 그죠? 사, 구, 삼십육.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하면은 삼십오 해가지고 얼마입니까? 삼백십오 이렇게 되죠. 삼백십오. 이렇게 하는 건데, 근데 이제 이걸 빨리 푸는 방법. 학생들한테 이 방법 가르쳐 주니까 되게 좋아하더라고. 그죠? 뭡니까? 빨리 푸는 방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factorial. 자, 근데 이렇게 갖고, 이렇게 갖고, 그죠? 같아요. 이렇게 갖고, 이렇게 갖고, 이렇게 갖고, 얘들 둘이, 얘들 둘이 갖고, 얘들 둘이 갖고, 그리고 얘들 둘이 갖고, 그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갖고, 이렇게 이렇게 갖고, 그죠? 무슨 뜻이야? 삼성, 두산, 두산, 삼성 같다는 뜻이야, 그지? 그 경우의 수가 같고, 같고. 역시 두 팀, 두 팀 있으니까 같고, 네 팀, 네 팀 있으니까 같고. 그 같은 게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지? 그래서 팔 factorial을 이 factorial, 이 factorial, 이 factorial, 이 factorial, 이 factorial, 이 factorial, 이 factorial. 그죠? 이렇게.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나눠주면 되는 거야. 그지? 그래서 실제로 값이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음. 얘 하면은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이고 얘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그래서 하나씩 이, 이, 사, 두 개, 팔, 세 개, 삼. 그래서 칠, 오, 삼십오에다가 삼, 삼, 구. 아까하고 똑같죠? 삼십오 곱하기 구. 그래서 삼백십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바로 좀 이렇게 안 하고 바로 이렇게 하면 바로 나온다 이 말이죠. 특히 이제 이런 건 어떻습니까? 이런 거. 음, 예를 들어서 여기 두 팀 있고, 그죠? 여기 두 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어 부전승 팀 이렇게 음. 이렇게 있으면 요거 요거 어떻게 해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원래 다섯 개를 나열하는데 다섯 개 나열하면 이게 기준으로 어떻게 어떻게 해요? 이렇게 어떻게 해요? 원래는 원래는 다섯 개 중에 두 개, 세 개 중에 세 개 이렇게 하죠. 그리고 여기에서 얘는 이제 끝났고 여기에서 부전승 한 명 골라야 되니까 곱하기 삼 하죠. 그래서 삼십까지가 나오는데 어떻게도 할 수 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오 factorial. 요렇게도 계산할 수 있다. 서로 같은 거. 그죠? 두산, 삼성, 삼성, 두산. 그지? 어. 그리고 얘들 둘이. 그죠? 기아, 엘지, 엘지, 기아. 그죠? 이 factorial 두 번. 그지? 양쪽에 그 대전을 벌이는 애들이 바꿔봤자 똑같아지는 경우를 찾아서 그거 이 factorial로 나눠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계산하면 오 factorial가 백이십이잖아요. 백이십 분의 사. 그래서 삼십. 이렇게. 그쵸? 빠르죠, 이게. 음. 그래서 이렇게 풀어도 되는 상황이 있습니다. 개념대로 풀어도 되고 아니면은 이렇게 어 빨리 풀면 이게 좀 빨라요. 그지? 이게 좀 빠르기 때문에 이렇게 풀어도 괜찮다라는 거. 오늘 여기까지고요. 열심히 공부하시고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또 질문 올려주세요. 알겠죠?